환자를 입원시키는 가족의 마음가짐은 어떤 것인가요? 주요 정신질환은 반드시라고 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정도로 점점 악화되는 경과를 밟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다시 좋아지기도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파도가 치는 것처럼 증상이 몰려왔다가 물러가고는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증상이 악화되어도 놀라지 않아야 합니다. 매번 악화될 때마다 온 가족이 긴장하고 그 원인을 찾으려고 의사를 찾아 따지거나 혹은 가족들끼리 탓을 해서는 안 됩니다. 치료를 잘 받는다면 파도가 밀려가듯이 이내 증상이 좋아질 것입니다. 긴 호흡을 가져야 합니다. 정신질환은 입원만으로는 좋아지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간단한 외래치료만으로도 금세 좋아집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들이 장기간 입원해야 하는 것도 현실입니다. 한 책자에 의하면 외출이나 외박에 대해서 보다 호전되면 외박한다는 자세가 아닌 호전시키기 위해 외박한다는 적극적인 태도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입원은 필요해서 하는 것이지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환자에게 모든 것을 투자하지 않아야 합니다. 종종 가족 중 한 명이 병에 걸리면 온 가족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치료에만 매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건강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러한 가족의 태도에 아마 환자도 심적 부담감을 느껴서 불편할 것입니다. 입원을 한 환자에게 면회 갈 때도 병원 잔디밭에서 온 가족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간다는 정도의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우리 아들이 입원해 있는데 즐거운 일을 하거나 맛있는 것을 먹는다는 것은 도저히 미안해서 할 수 없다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족 구성원이 각자의 일을 열심히 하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성취하고 이를 환자에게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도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편안함을 느끼고 언젠가 자신도 그런 삶을 시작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